안녕하세요. 안전한 필리핀 필세이프 테이크칩입니다. 오늘은 마닐라 오 일차고요. 낮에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말라떼 거리 지금 혼자 지금 한번 촬영 한번 해보려고 나와, 용기 내서 나왔는데 <laughs> 그래도 다행히도 사람이 이렇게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아, 여기 이마트는 아직도 있네. 건물들이, 높은 건물들이 많이 생겼어요. 한 십여 년 전보다 뭐 거의 안 변하긴 했는데 이렇게 높은 건물들은 많이 생겼네요. 보니까 여기 아드리아티코 스퀘어라는 이름이 바뀐 것 같은데요. 여기 아쿠아 제이티비. 아, 여기가 아쿠아 제이티비가 있구나. 사실 어저께 저희 직원들 그 클락으로 보내고 혼자 <laughs> 호텔에만 있었거든요. 카지노 <laughs> 호텔만 있다가 밥도 거기 안에 있는 식당에서만 밥을 먹고 나오고 싶었는데 아우, 무서워서 못 나오겠더라고요. 여기가 쉐라톤 마닐라베이네요. 근데 오늘은 낮에 날씨가 너무 좋다 보니까 아, 호텔방에만 있기에는 해서 가방이랑 이런 거는 호-, 거기다 놔두고 지금 여기 와서, 아, 저 마사지 있다. 마사지 가서 마사지 좀 받고 좀 거리에도 한번 담아보고 싶어가지고, 예, 가서 마사지 가서 받고 다시 영상 찍을게요. 쏘리. 마사지 받고 지금 나왔습니다. 어우, 저 집이 엄청 잘하는데요. 뭐 case by case도 있는데 쉐라톤 맞은편에 마사지 있는데 되게 어우, 그 연장했어요. 삼십 분 더. <laughs> 너무 잘, 나이가 드신 분인데 엄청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팁도 좀 많이 드리고 왔어요. 아, 시원합니다. 어저께 진즉에 받을 걸. 어우. 도로는 생각보다 그렇게 위험하진 않은 것 같은데요, 낮에는. 이렇게 뭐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구걸하러 오기는 하는데 저 꽃 들고, 음, 어디 쪽으로 가봐야 되나? 레디우스 서클인가? 거기 가면니까 한국인들 가게들이 많더라고요. 이쪽으로 쭉 직진하면 될 것 같은데, 어, 이쪽에도 뭔가 한식당들이 있는데, 청도, 청가도 있고. 여튼 오늘 이제 오후에 지금 기사 저기, 어, 지금 클락에서 올라오고 있거든요. 하루 더 있을까 하다가 내일 사무실 계약서 써야 되는 날이어 가지고 오늘 그냥 올라가기로 했습니다. 방은 다 연장해 놨는데, 케이티비도 있고 여기가 라멘조도 있고 맥주나 간단하게 한잔 하고 기다리려고 그랬더니 어디로 가야 될까요? 일단 장소 옮기면, 아우, 저 종로 약국 아직도 있네. 어, 자리 옮기고 바로 다시 카메라 들고 있기가 뭐해가지고 자리 옮겨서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. 그냥 걸어다니다 <laughs> 너무 더워가지고 여기 카멜레온 바 왔습니다. 예, 산미구엘 한 잔 시원하게 마시고 싶어가지고 어, 담배도 한 대 피고요. <laughs> 근데 막상 들어오니까요, 음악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사람도 없고 좋은데요. 아, 선택 잘한 것 같아요. 마사지도 시원하게 받고 여기서 맥주 가볍게 한잔하고 한 1시간 정도 있으면 아마 도착할 것 같아요, 직원이. 이제 그 차 타고 클락 갔다가 클락 올라갔다가 저녁에는 이제 한국 직원들이 있으면은 불러가지고 삼겹살 파티를 하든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 제가 한 없는 동안에 고생도 많이 했을 거고, 하여튼 또 휴식 뭐 휴가 겸 올라왔는데 뭐 결과도 나쁘지 않고 나름 뭐 잘 놀고 잘 쓰고 그러고 올라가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